지아 엄마 혜경님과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네.
이 지아를 임시보호하다가 이렇게 입양을 하시게 됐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네.
임보를 하다가?
음, 네, 많이 있어요.
어.
네, 이건 저도 잘 몰랐는데 지금 제가 유기견 단체 봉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봉사를 하고 있는 제 위치가 보호소에서 아이들을 구조해서 이제 입양을 갈 수 있을 때까지 임시보호 가정에 이제 아이를 보내고 있는 과정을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을 이제 임시보호 하시다가 정이 많이 든 거예요.
음. 어. 어, 맞아.
미운정, 고운정 너무 귀엽죠.
음.
정이 많이 들어서 이제 입양할 시점이 오거나 아니면 중간에 저희가 한 번씩 진행을 해도 되겠냐라고 이제 뭐 확인차 한 번씩 물어보면 먼저 입양을 하시겠다는 분들도 계시고, 네네, 도저히 못 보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네, 네.
어. 맞아요. 그 정이 무서워요. 그러면 우리 혜경님은 어떻게 하다가 지아 임보를 하시게 된 거예요?
조금 웃긴 말로 제가 제 발등을 찍은 케이스예요.
음. 아, 발등을 찍었어요?
네네.
왜요?
저는 어, 반려견이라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아, 그 전에는 한 번도 안 키우신 거예요?
한 번도. 네네.
<gasps> 어머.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저였는데, 우리 작은 아이가 그렇게 개 동물을 키우고 싶다 막 그래서 햄스터로도 이렇게 위로를 해줘 봤는데 이게 점점 그 마음이 더 커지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움직이기만 한 애로 위안을 했더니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걸 또 더 요구를 하는, 그래서 저, 저도 어떻게 어떻게 알아보다 보니까 그런 임시보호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단체를 알아보고 이제 이 친구를 또 언제까지 임시보호를 해야 될지 모르니까 또 나름 꼼수를 써서 입양 확정된 아이를 또 한 달이나 두 달이나 하겠다라고 그렇게 신청을 해서 지아까지 총 한 세 아이를 임보를 했었어요.
네. <laughs> <gasps> 아, 지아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친구들이 있었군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아이가 사달라 사달라 하는데 내가 좀 자신이 없으니까 아, 그러면 한둘 다 잠깐 이렇게 키워보고 어, 그렇게 한번 아이 마음도 달래고 나도 좀 이게 가능한지 테스트 해볼까라고 시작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이 잠깐의 임보가 내 삶을 완전히 바꾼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음.
특히 혜경님 같은 경우는?
완전 바뀌었죠. 그 바뀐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뭐 가장 기본적인 거는 저희의 삶 패턴인 거죠.
네.
아무 그런 동물이 없던 내 집에 뭐 개털이 있고 뭐 개 응가가 있고 이제 뭐 물어뜯는 애가 있는 게 생긴 거고, 또 하나는 가족들의 이제 그 유기견에 대한 인식이 완전 바뀌었어요.
<laughs> 개털, 네. 음.
그러니까 버려지는 개들이 많다라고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음, 개들은 당연히 밖에서 막 굴러 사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맞아요. 네. 음.
근데 애들을 임시보호를 하면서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애들이라는 것도 알게 됐고, 또 우리가 이 아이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구조되지 않으면 안락사라고 하는 것도 알게 됐고, 그리고 또 뭐 작은 아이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에 그 진도믹스 아이들이 많잖아요.
네. 아, 네.
큰 아이들은 국내에서도 정말 입양이 너무 쉽지 않아서 해외로 입양이 많이 되고 있는 사실도 알게 되고, 그렇게 유기견 친구들에 대한 이런 삶을 이제 우리 가족들이 모두 다 알게 돼서 어, 봉사도 서로 많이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야.
네.
그러니까 이 임보를 하지 않았더라면 몰랐던 세계를 이제 새롭게 눈을 뜨게 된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서 지금 혜경님은 또 이제 단체에 봉사도 많이 하시고.
음, 네, 네.
야, 너무 신기하네요.
<laughs>
<gasps> 이게 이제 저도 사실 임보 이야기는 들었지만 이게 약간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잘 모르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긴 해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만약에 나 좀 관심이 있어요 라고 하는 분들은 어떤 절차 또 어떤 임보 기간 뭐 이런 게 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네, 네. 음. 네네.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
그냥 이제 인스타든 네이버든 찾아보시면 뭐 개인 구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단체를 통해서도 할 수 있는데 그 사람들과 그 단체의 기준에 따라서 신청서가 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그 신청서를 쓰면서 이제 뭐 임보 기간도 본인들이 얘기는 할 수 있어요. 뭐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입양 갈 때까지 하겠다라고 이렇게 정해서 신청은 할 수는 있어요.
음. 어.
네.
그러니까 좀 협의가 가능한 거네요.
네, 네, 충분히 가능해요.
네.
네.
어. 아, 근데 참 진짜 내가 몇 개월 키우고 있다가 어디에 보낸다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요. 저도 그래서 임보를 그만하려고 했던 게 항상 그 이별이 이제 별로 하진 않았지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 또한 그것만 계속 하시는 분이 계세요.
힘들죠. 네.
자기의 그 감정을 이기고.
어. <gasps>
이유는 이제 주로 큰 친구들은 해외로 입양을 가요.
음.
캐나다도 가고 미국도 가고 하는데 거기서 너무 잘 지내는 아이들을 보는 거예요. 어떤 분은 정말 자기가 입양하고 싶다고 이제 우는 임보자님도 계셨는데 다시 한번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입양을 보내고 또 보호소에서 임시보호 아이를 데리고 와요.
네. 음. 음. 아.
그게 이 아이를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프로 임시보호라고 해요.
너무 그러니까요. 아, 프로 임시 보호러 임보를.
음, 음. 임보러라고 우리가 어, 얘기를 하죠.
아. 아니 근데 너무 선한 마음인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지기 전에 잠시 우리 집에서 이 따뜻함, 안락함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좀 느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하시는 게 어, 너무 감사하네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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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저는 너무 현실주의자인가 봐요.
대단하시지.
또 궁금한 게 이 아이를 이제 데리고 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내가 강아지를 키웠으면 괜찮아요. 근데 강아지를 안 키웠는데 한번 해보고 싶어.
음. 음, 음.
그럼 아이들 용품부터 시작해서 아이 뭐 사료, 뭐 아플 때 병원 이런 것들을 그 비용이 지원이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아니면 이 모든 것들을 그냥 내가 다 또 감당해야 되는 건가요?
음, 사실상 제 경험상 보면 <clears throat> 임시보호라는 거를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이미 본인들이 용품을 구매를 하세요.
이미 그런 좋은 마음이 어쨌든 시작은 시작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접종을 하고 오는 아이들도 있고 중성화를 하고 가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제 단체나 시에서 어느 정도 다 하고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그거 외에는 본인들이 사상충 약이라든지 사료, 간식, 뭐, 뭐 심지어 옷을 입히든 뭐 이런 거는 임시 보호자분들이 다 너무 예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정도 지원까지는 이제 할 수는 없으니까.
음. 네.
네네.
아. 어찌 됐든 개인 사비로 다 하는 거네요.
뭐 다 본인, 네네. 네네. 뭐 심지어 뭐 접종, 추가 접종이 있으면 그런 것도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어, 근데 그런 거 누구는 다 하니까 뭐 그, 그분도 하셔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미 임시보호라는 거를 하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이미 이제 다 따뜻한 마음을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네. 음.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사실 마음은 있지만 현실적인 부분이 인제 안 돼서 또 인제 망설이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럼 병원비 같은 데는 왜 이제 저는 그 이야기 들었거든요. 지정 병원들이 있어서 그 임보하는 아이들을 뭐 무료로 이제 접종을 해 준다든가 치료를 해주는 곳들이 있다, 이렇게 연계되는 곳들이.
네, 네. 음, 음, 음. 어, 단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체 연계가 돼가지고 이제 단체가 비용을 대죠.
그런가요? 네.
이제 이런 뭐 특별히 아픈 일이 있다든지 이제 접종을 하게 되면은.
어.
근데 음, 또 뭐 개인이 구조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인이 받는 이제 할인이 있을 수 있고, 이제 그 병원 자체도 유기견들을 위해서 봉사해 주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음. 아.
음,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어떤 이런 선한 마음, 마음들이 모였는데, 근데 이제 지금 또 봉사단체에서 일을 하시는 게 그렇게 임보된 아이들을 뭐 입양 보내는 일들을 주로 하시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왠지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임보할 때 주의사항들, 어, 이렇게 어찌됐든 한번 파양된 아이들도 굉장히 많죠.
아. 네, 네, 네.
상처받은 아이들이 있으니까 더 세심한 보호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이런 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음. 네, 네.
꼭 이거는 해주세요.
음.
혹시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아, 있어요.
아.
여러 가지 주의사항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임보자님하고 이제 매, 매일 이제 거의 소통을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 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큰 주의점은 유기견 친구들은 이제 길에서 생활했던 아이일 수도 있고 학대를 받은 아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사람을 많이 피하는 경우도 많아요.
어, 그쵸.
겁이 많은 경우도 있고.
음.
그러니까 이게 서로가 라포 형성이 임보자님하고 되기 이전에 이 아이를 이제 유실하게 되면은 답이 없습니다.
<gasps> 그런 경우도 있나요? 아니, 어떻게 하면 아이를 잃어버리는 거죠?
어. 음, 이제 우선은 겁이 많은 아이들은 산책조차도 굉장히 소심한 아이잖아요.
아.
그래서 뭐 차 소리라든지 뭐 자전거가 지나갔다든지 오토바이가 지나갔다든지 놀라면은 목줄이 빠지는 거예요.
음. <gasps>
이게 느슨하게 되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아이들이 순간 놀랬을 때 그 튕겨나가는 힘이 굉장히 세대요.
그래서 자동실도 저희는 절대 못하게 하거든요.
아.
그래서 좀 겁이 많고 소심하다고 싶은 친구들한테는 더 주의를 주는 게, 이 친구들을 유실해서 결국에는 우리 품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그냥 또 산개가 되거나 로드킬로 보내게 되는 상황이 생겨요.
아. 네.
그래서 네.
어우, 생각만 해도 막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그래서 그냥 서로가 친밀감이 생기기 전까지는 진짜 유실되지 않게 조심, 또 조심, 그거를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음.
아, 정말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세심하게 이 아이가 받았던 상처가 조금이라도 우리 집에서 치유가 될 수 있도록 더 마음을 쓰셔야 되고, 또 이 아이가 놀래서 이렇게 도망가지 않도록.
네. 음. 네, 네. 네, 네.
어, 정말 네.
어떻게 구조된 생명인데.
<gasps> 아, 그러게요.
음.
네. 더 많은 아이들이 정말 따뜻한 가정에 이렇게 임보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음. 네.
지금 이제 혜경님 말씀을 듣고, 아, 그래, 나도 좋은 일 한번 해보자. 나도 좀 따뜻한 마음으로 선한 영향을 끼쳐보자라고 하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임보에 대해서.
음.
이렇게 한번 임시보호를 해볼까라고 하는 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저는 임시보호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그 보호소에서 구조되는 우리 유기견 친구들이 입양 갈 수 있는 이제 좋은 기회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이제 가서 생활 잘 할 수 있게 이제 사람하고의 반려견으로서 지내보는 거예요. 사랑도 받아보고 그런, 그런 과정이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임시보호가 가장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동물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임시보호를 할 수가 있어요. 망설이지 마시고 조금 용기를 내서 임시보호에 꼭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댕냥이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